네, 안녕하세요. 휴먼케어 트레이닝 센터의 김성철 트레이너입니다. 네, 오늘은 런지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런지를 하실 때는 어깨 넓이로 쓰신 상태에서 한 걸음, 한 폭 다리를 그대로 앞으로 멀리 뻗으신 다음에 뒤꿈치를 들고 뒤꿈치는 드신 상태에서 그대로 앉았다가 내려오는 운동인데, 자, 앉을 때는 무릎이 지면에 달랑말랑하게 다시 올라왔다가 손은 허리에 위치시키시고 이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게 그대로 아래로 내려오게 하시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오시고, 이 뒤에 있는 다리 대퇴사두근과 이 엉덩이 쪽 여성분들 hip up 하실 때 이 좋은 운동이고요. 그리고 이게 앉으실 때 골반을 틀어지거나 이 몸이 돌아가지 않게 그대로 앉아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앉으실 때는 호흡을 들이마시고 숨을 후 일어날 때 뱉으시고요. 계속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. 숨 들이마시고 후.